저는 학원에 다니면서 시설적인 부분이 되게 좋았어요. 특히 별관에 있는 독서실 같은 경우에는 개별적으로 스탠드가 하나씩 있고 전기 코드가 하나씩 있는데 그걸 활용을 해서 자기주도 학습이 좀 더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.
저는 공부가 싫어서 다른 길로 방황을 많이 했는데 그 저희 쌤께서 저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있습니다.
어, 일단 저는 이 학원을 쌤들은 중삼 때부터 만나서 고삼 때까지 계속 뵙고요. 어, 그러다가 고삼 시험이 끝나고 이제 다른 학원으로 옮겨갔는데 다른 학원으로 옮겨가서 느낀 것들이 참 많았습니다. 예를 들면 이제 쌤들이 저희한테 해주는 배려들이 굉장히 아무런 이유도 없는데 많은 배려를 해주시는 그런 거를 다른 학원에서 약간 그 날카로움? 다른 학원의 날카로움을 느끼고 보니까 이제 느낌표 학원의 향수가 더 그리워졌고요. 어, 그래서 또 거기 학원은 며칠 안 돼서 끊고 다시 쌤들을 보러 왔습니다.
어, 저희 학원은요, 다른 학원은 시간에 맞춰서 가야 되지만 저희 학원은 언제든지 자기가 공부가 하고 싶다면 언제든지 와서 할 수 있고 선생님께서도 언제든지 와도 친절하게 문제도 잘 주시고 해, 해답도 잘 해주시는 그런 학원인 것 같습니다.
고삼이라고 크게 부담 갖지 말고 그냥 어떻게든 하던 대로만 하면 될 거니까 그렇게 크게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
아니야, 부담을 가져. 늦었다고 <laughs> 생각할 때가 가장 늦은 거다. 더 늦기 전에 공부해라.
인생은 어, 뒤로 가는 꽃길이란다. 어, 힘들 테지만 지나고 보면 힘, 다 아름다울 테니까 열심히 하렴. 화이팅!
선생님께서 잘 북돋아 주시고 도와주신 덕분에 이렇게 계속해서 공부를 해와서 졸업까지 하게 되었다.
공부가 하기 싫어. 아, 오케이, 오케이.
네가 말할 건데 네 정리를 못해.
<laughs> 왜 내가, 내가 이걸 왜 하고 있는 거야?
왜 네 말을 얘가 요약을 해줘?
오케이, 됐어요.
뭐가 된 거야?